셋째나 콩 너무 무기력해졌어요.
이 영상에 있는 엄마가 산후우울증으로 무기력증을 겪고 있다고 해요. 산후우울증은 어떤 마음 때문에 오나요?
엄마 무의식 속에 아가 마음이 크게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우울증이 많이 오는데, 자기 아가 마음이 크게 있다는 얘기는 뭐냐면 자라면서 아가 마음을 허용을 못 받은 거예요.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꼭 엄마가 이 아기를 싫어했다기보다는 엄마가 너무 힘들었어, 바빴어, 또는 엄마가 없었어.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내가 애기 짓을 하는 거에 대해서 상황 자체가 별로 용납이 안 됐고 허용이 안 돼서 내 애기 짓을 못 해본 사람. 그런 사람은 어떠냐면 자기 애기 보는 걸 되게 무서워해요. 되게 애기는 수치스럽고 두렵다고 생각해. 막 애기 짓을 해서 그걸 엄마 아빠가 막 받아주고 그리고 허용받고 또 징징거리고 막 이렇게 살았던 사람은 자기 애기를 볼 힘이 있는데 그거를 안 했어. 참고. 왜? 엄마가 되게 힘들어해서 안 했거나 엄마가 없었거나 엄마가 그걸 받아주지 못한 엄마가 아기였거나 뭐 여러 가지 이유로 그걸 못하면, 사람은 어린 마음이 자라서 어른이 되는데 어린 마음, 아가 마음을 인정해야 어른이 돼요. 밥만 먹어서 육체가 크는 건 그냥 몸뚱이만 자라는 거고, 마음이 자랄 때는 허용받아야 돼. 의존하고 징징거리고 떼쓰고 나만 알아. 애기들 마음 중에 제일 큰 게 이기심이거든. 엄마 아빠 배려 안 하면 이럴 때 받아주고 이랬으면 그 마음이 자라서 이제 이타적인 마음이 되고, 이기심이 짐덩어리를 이렇게 의존하는 마음이 이제 지켜주는 마음이 되고 이렇게 자라거든. 근데 그거를 못 해본 사람은 자기 아기를 어쩔 수 없는 상황 때문에 참은 거예요. 그러면 몸은 어른이 됐는데 아기가 있어. 그래서 그 아기를 참고 자기는 그거 보이면 큰일 날 것 같아서 참고 살았는데 애를 딱 낳아. 그러면 자식은 나잖아. 나로 투사되잖아. 그러니까 내 모습이 보여. 어린 내 모습. 그걸 보는 순간 너무 무섭고 수치스럽고 그래요. 그때 그 두렵고 수치스러운 마음을 우울한 마음으로 느끼는 거지. 그리고 막 죽고 싶고 심지어는 내가 저런 모습이라니 하면서. 근데 엄마가 느끼기에는 자기 무의식 속에 그 아기 마음이 올라온 걸 모르고 그 아기를 보면서 내 아기 마음이 올라와서 내 아기 마음 보는 게 너무 힘들고 죽고 싶고 수치스럽고 두렵고 한 건데 자기 마음을 보는 법을 배우지 않았잖아. 그러니까 아기를 낳아서 나는 우울해. 그래서 이 병명도 산후우울증이라고 붙이는 거죠. 그래서 이 엄마가 산후우울증을 앓았다 하면 분명히 어린 시절에 제대로 아이로 보호받고 케어받지 못했고 아기 짓을 제대로 못했고 되게 되게 참고 엄마 안 힘들게 안 하려고 그렇게 아마 살았을 거예요. 그래서 그 아기가 올라와서 산후우울증이 걸렸을 거야.
엄마 텐션. 엄마도.
엄마.
응?
뭐가 보고 싶었어. 왜 안아줘.
이 엄마는 양육자 역할이 되게 버겁고 남편이 오면 너무 의지가 된다고 표현을 해요. 왜 이렇게 남편에게 의지하고 남편을 보면 다른 사람인 것처럼 기분이 up되는 걸까요?
이 엄마는 결혼할 때 엄마 아빠한테 보호받지 못하고 사랑받지 못한 아가가 남편을 보는 순간 남편이 약간 곰돌이같이 생겼잖아. 듬직하고 <laughs> 되게 포근하잖아. 솔직히 얘기하면 이건 좀 죄송한 말이지만 저런 남자가 이상형인 여자가 참 드물어. 내가 보기에는 남자답고 막 카리스마 있고 멋있다기보다는 포근하고 애기 같기도 하지만 이렇게 안아주고 감싸줄 것 같은 다정한 스타일이잖아. 그래서 그 아기 마음이 고른 거야. 아빠를 고른 거예요. 남편이라기보다. 그 애기가 아빠 노릇 다 잘해줄 것 같은 남자, 포근하게 자기 사랑해주는 남자를 고른 거야. 그래서 남편이 들어오면 순간 애기가 올라와. 그리고 남편이 그걸 허용을 잘해줘. 그래서 아마 좋아했을 거야. 어떤 남자는 싫어하지. 여자가 막 애기처럼 굴면. 그런 남자는 이 여자분이랑 짝이 안 됐겠지. 남자가 싫어하고 다 큰 여자가 애기처럼 굴어요? 이랬을 텐데 귀엽다고 하면서 잘 받아주고 이랬을 거야. 그러니까 이 남자를 좋아했던 마음이 아기 마음이고, 그 아기가 아기를 낳았으니 싫은 거야. 내가 애기인데 애기를 키우는 게. 그래서 산후우울증 걸렸는데, 그래서 육아할 때는 너무 힘들어. 왜? 같은 애기니까. 이렇게 눈 뜨고 보면 나는 엄마야 분명히. 마음은 아기인 걸 모르고 아기를 힘들어하는 마음은 자기도 아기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사실은 그 아기가 아기를 키우면서 자라거든. 그 힘든 마음을 어떻게, 엄마니까, 그치? 다 꺾으면서 아기를 키우고 나면 이제 어른이 되는데, 이분은 그 힘든 마음을 극복하면서 엄마 노릇 하려고 하질 않고 그냥 같은 아기로다가 하루 종일 니네 왜 나 힘들게 해? 이런 그런 표정으로 그 아기가 애들이 방에 들어오면 자기는 주방 가고 주방으로 오면 방 들어가고 이렇게 도망다니잖아. <laughs> 힘들어서. 그러다 남편이 딱 오면 이제 해방이야. 아빠 왔다 이거야. 나는 무의식에서 우리 아빠의 큰 딸이고 내 밑에 동생들이야. 날 귀찮게 해. 그래서 도망다니다가 아빠 오니까 얼마나 좋아. 이제 아빠한테 막 가. 쪼르륵이 그 삼남매랑 이 엄마까지 다 사남매야. 가서 막 아빠를 안고. 그리고 이제 그것도 모자라서 보니까 빼서 아빠를. 그래서 막 주방으로 끌고 가고 애들 보거나 말거나 이 하고 막 애교 떨고 이러는 건 사실 되게 낯선 풍경이잖아요. 한국에서는 애들 없을 때는 엄마 아빠가 연인처럼 다정하게 하지만 애들이 보는 데서는 어디까지나 애들의 엄마를 하고 애들이 아빠를 하지, 부인도 그런 애기 같은 부인으로 아양 떨고 이렇게 하지 않거든 잘. 근데 막 애교 떨면서 이렇게 할 때 그 큰 딸의 눈이 이상해지잖아.
뺏긴 눈이야. 아빠를 엄마한테 뺏긴 눈과 또 엄마는 우리랑 있을 때는 늘 우울해. 그리고 힘들고 우리 귀찮아하다가 아빠만 보면 눈이 하트가 되니까 그거에 대해서 불만인, 왜 엄마 노릇 안 해줘 우리한테, 그리고 아빠까지 다 뺏어갖고 아빠 사랑도 왜 못 받게 해, 그런 눈이잖아요. 그래서 그 애기가 자기 보호자가 와서 좋아하고, 그러니까 엄마가 지금 자기 정체성을 잊어버린 거야. 자기는 엄마란 말이야. 자기 여자 마음이 지금 애기만 쓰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역할을 해줘야 되는데 그 엄마 마음 힘들다고 다 버리고, 애기로 자기 자식들은 다 애기 마음 버리고 남편한테는 애기 짓을 하면서 그 애기가 그렇게 하는 거지.
이렇게 아빠와 있을 때는 밝고 자신들과 있을 때는 어둡고 우울한 엄마를 보면 아이들은 어떤 마음을 가지게 될까요?